Here now it comes, and my body will draw.
오늘 써볼 제품은 퓨어스타 더블 트위스트 워시 패드입니다. 이건 패드 형식의 워시 미트고요. 패드 형식은 어, 지금 인터넷 판매가로 칠천구백 원이고요. 어, 손을 넣어서 쓸 수 있는 워시 미트는 팔천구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우선은 크기가 성인 손 기준으로 어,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정사각형 모양의 워시 패드인데요. 제가 써보고 느낌을 영상으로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올이 이렇게 신축성이 있습니다. 우선은 안에 스펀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거품을 어, 많이 흡수를 해서 도장면을 닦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한 손에 딱 잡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도장면을 지나갈 때 느낌은 되게 부드럽습니다. 스펀지를 딱 대고 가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공중에 떠서 가는 느낌? 자, 이거는 이제 케미컬 가이 제품인데 얘는 이제 물을 먹었을 때 이렇게 축 처지죠. 얘를 이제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 닦기에는 좀 이제 무게감이 좀 많이 있어서 좀 사이즈가 이제 아, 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었습니다. 근데 얘네는 이게 스펀지가 없잖아. 안에 뭐 양모라든지. 얘도 얘는 이제 닦기만 하기 이제 좋은 스타일이면 얘는 여기서 스펀지가 거품을 내.
거품을 낸다.
어, 스펀지가 이봐, 거품이 더 많아져. 고압수로 만들지 않아도. 어, 이거 좋은데? 형 이거 사야 돼요.
<laughs> 칠천구백 원.
그러니까 물을 먹고 있어도 가벼워. 잡기가 편해.
아, 근데 그게 최고인 것 같아.
어.
음, 나가는 게 부드러워 보여.
아니, 부드러워. 되게 부드럽게 나가. 그냥 쭉쭉쭉쭉 나가. 그러니까 약간 떠서 가는 느낌이야, 진짜로. 그게 이제 스펀지 때문인 것 같아. 내가 스펀지가 들어가 있는 워시미트를 써보지는 않았지만 얘는 그래도 잡기가 편하지. 손을 넣을 수 있으니까. 얘는 도장면에 딱 붙었어, 지금.
이렇게.
어. 그래서 이게 쿠션감이 없어. 그래, 얘는 케미컬 가이 거보다는 좀 가볍기는 해. 이치인 거는. 그래서 손을 넣으니까 좀 편하기도 해. 얘는 무거워. 그래서 떨어지지 않을 거를 누르면서 닦아야 돼. 떨어질까봐.
그치, 그치.
어. 얘는 이제 무거우니까, 어, 잡고, 내가 잡고 있어.
힘을 준다는 게 보여. 팔에.
잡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얘는 가벼워. 근데 막 닦고 나서 거품이, 거품이 엄청나.
튀네. 나가는 게 튀.
그죠?
아, 진짜 신기하다 이거. 대박이다. 잘 만들었어. 이렇게 짜서 닦으면 되잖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와.
떠서가, 그러니까 딱, 딱 이렇게 도장면에 이게 탁 달라붙는 게 아니고 살짝 떠 있는 느낌?
예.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따지면 이제 여기가 오염이 많이 돼 있다고 쳤을 땐 최대한 이제 그 스트레스를 주지 않게 도장면에. 이거 케미컬 가이 거 무겁죠?
무거워. 무거워.
그러니까 무거운데 그 무게를 내가 잡고 가야 돼.
이건 진짜 물건이다.
이봐, 거품이 달라. 얘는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거품을 묻히고 갔다가 다시 지나가면서 닦아. 근데 퓨어스타 거는 어, 지나가면서도 거품을 생성을 해주네. 이봐. 셀프 세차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워시미트는 어, 원단이 초극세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도장면에 스크래치를 내지 않고 세차와 detailing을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지금까지 제가 세차를 하면서 가장 장점을 가지고 써오던 워시미트인 케미컬 가이 셔닐 워시미트와 잇츠윈 시그니처 X 워시미트를 가지고 장단점을 찾아보았습니다. 어, 새롭게 출시된 퓨어스타 더블 트위스트 워시미트는 확실히 지금까지 썼던 다른 미트와는 다르게 안에 들어있는 고밀도 스펀지가 더욱더 풍성한 거품을 생성해주면서 미트질을 좀 더 가볍고 원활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적당한 탄성, 한 손에 착 감기는 사이즈, 거기에 가격은 만원도 안되는 단돈 칠천구백 원. 타사 브랜드 워시미트와 비교를 했을 때 가격 대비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물로 자기 차를 기름칠하는 방법, 지금까지 수자기였습니다.